낭독과 함께 성경 읽기 요한계시록 제십사 장 오월 십일 월요일입니다. 지난밤도 잘 주무셨습니까? 어제 주일은 어머니 주일이었는데요. 어머니에 관한 찬송가를 부르면 엄마 생각이 나요. 저도 어머니가 소천하셨는데요. 아이들도 떨어져 있고 하니 전화랑 목소리도 듣고 하지만 한인 교회가 있어서 꽃도 달아주고 또 어머니를 기억하고 추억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예배 드렸어요. 저희들은 은퇴 후에 힘들게 어떤 분의 간곡한 권유로 어떤 합창단에 조인했는데요. 함께 부르는 찬양의 힘, 그 기쁨이 그렇게 좋은지 몰랐어요. 친구는, 제 친구는요, 아주 큰 규모의 이백 명 정도의 사람들과 합창한 경험을 오랜 기쁨으로 느끼며 정말 굉장한 전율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 오늘은 이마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적혀 있는 우리입니다. 함께 부르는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요한이 세어보지 못한 많은 숫자, 어, 구원받은 자 십사만 사천 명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인데요. 그것은 상징의 수로 정확성을 표한다고 합니다. 세 천사가 전한 말, 그리고 요한은 기록하였습니다. 주 안에서 죽은 자 복이 있다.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. 아멘. 주여 감사합니다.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었습니다. 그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서 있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는 많은 물이 흐르는 소리와도 같고 큰 천둥 소리와도 같은 음성이 하늘에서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. 내가 들은 음성은 거문고를 타고 있는 사람들의 가락, 노랫가락과 같았습니다.
그들은 보좌와 네 생물과 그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. 땅에서 구원을 받은 십사만 사천 명 밖에는 아무도 그 노래를 배울 수 없었습니다. 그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몸을 더럽힌 일이 없는 정절을 지킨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어린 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드리는 첫 열매로서 구원을 받았습니다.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말을 찾을 수 없고 그들에게는 흠 잡을 데가 없었습니다. 나는 또 다른 천사가 하늘 한가운데서 날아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에게는 땅 위에 살고 있는 사람과 모든 민족과 종족과 언어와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이었습니다. 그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. 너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라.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다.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의 근원을 만드신 분께 경배하여라. 또 두 번째 다른 천사가 뒤따라와서 말하였습니다. 무너졌다, 무너졌다. 큰 도시 바벨론이 무너졌다. 바벨론은 자기 음행으로 빚은 진노의 포도주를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도시다. 또 세 번째 다른 천사가 그들을 뒤따라와서 큰 소리로 말하였습니다. 그 짐승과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것이다. 그 포도주는 물을 섞어서 묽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부어 넣은 것이다. 또 그런 자는 거룩한 천사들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. 그들에게 고통을 주는 불과 유황의 연기가 그 구덩이에서 영원히 올라올 것이며 그 짐승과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과 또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에도 낮에도 휴식을 얻지 못할 것이다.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인내가 필요하다. 나는 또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. 기록하여라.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. 그러자 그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그렇다. 그들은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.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을 따라다니기 때문이다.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그 구름 위에는 인자 같은 분이 앉아 있었습니다. 그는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날이 선 낫을 들고 있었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성전에서 나와서 구름 위에 앉아있는 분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. 낫을 대어 거두어 드리십시오. 땅에 있는 곡식이 무르익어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습니다.
그러자 구름 위에 앉은 분이 낫을 땅에 휘둘러서 땅에 있는 곡식을 거두어 들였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왔는데 그도 역시 날이 선 낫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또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, 제단으로부터 나왔습니다. 그는 불을 지배하는 권세를 가진 천사였습니다. 날이 선 낫을 들고 있는 천사에게 큰 소리로 말하였습니다. 날이 선 그 낫을 대어 땅에 있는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거두십시오. 포도가 다 익었습니다. 그래서 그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려 땅의 포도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만드는 술틀에다가 던졌습니다. 술틀은 성 밖에 있었는데 그것을 밟아 누르니 거기에서 피가 흘러 나왔습니다. 그 피가 말굴레 높이까지 닿고 거의 천육백 스타디온이나 퍼져 나갔습니다.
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. 주의 무리와 함께 하신다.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를 항상 지키신다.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. 오직 믿음, 오직 믿음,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. 오직 믿음.